안녕하세요. 꽃비민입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홍보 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러게 채비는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제가 이게 제 폰이 아니어가지고 여기다 꽃비미니라고 쳐볼게요. 꽃비미니 이렇게 치고 여기 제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 55명이네? 와, 벌써. 이제 여기 보면은 홍보방 있잖아요. 이렇게 하고 일단 먼저 안 한 분이 있잖아요. 나한님, 뮤뮤냥이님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아, 뮤뮤냥이님. 네, 이렇게 이 뮤뮤냥이님 있잖아요. 그때 쳐가지고 웃길래 이렇게 되게 좋은 분이에요. 이렇게 구독, 구독, 구독 눌렀고요. 다음 타자는 조이님 했던 걸, 아니 조이님 그때 못 찾았죠. 이렇게 조이님 구독했고요. 동영상 제 걸로도 구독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.
네, 안녕하세요.
여튼 이렇게 조이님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은 누구지? 다음은 <clears throat> 달콤초코는 했고요. 나하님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 네, 나하님 했었는데 이걸로 구독 한 번 더 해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나하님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은 여린님입니다. 여린님 진짜 여린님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제가 좀 액세서리를 좋아해서 팔뚝에 액세서리가 <laughs> 너무 많아요. 이거 옛날에 저희 이모 빌려줬었는데 이모가 잃어버린 줄 알고 화장대 보니까 이게 딱 떡하니 앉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거니까, 원래 제 거니까 끼고 있죠. 친구는 끼고 있었지. <laughs> 네, 이렇게 있었습니다. 이 네 분? 세 분인가요? 아무튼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